자, 여러분, AI 활용 능력 진짜 한 단계? 아니 몇 단계는 위로 확 끌어올릴 준비 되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단순한 명령을 넘어서 에이아이의 잠재력을 정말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이끌어내는 고급 프롬프트 전략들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이아이한테 뭘 시켰는데 결과물이 아, 뭔가 영혼이 없네? 너무 일반적인데? 이런 실망스러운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이게 진짜 최선이야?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바로 그 순간이요. 근데 그거 여러분 잘못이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바로 프롬프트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왼쪽처럼 그냥 우리 회사 AI tool 홍보글 좀 써줘. 이렇게 툭 던지면 오른쪽처럼 진짜 누가 봐도 로봇이 쓴 것 같은 아무런 매력도 없는 글이 튀어나옵니다. 이런 결과물은 사실상 거의 쓸모가 없다고 봐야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에이아이한테 그냥 명령만 내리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더 이상 그런 방식은 통하지 않아요. 이제는 에이아이와 제대로 대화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개념이 바로 이 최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 단순히 이거 해줘라고 지시하는 게 아니고요. 에이아이가 따라야 할 명확한 설계도를 그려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체계적인 틀을 주고 충분한 배경 설명을 해주고 심지어는 생각의 길까지 안내해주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우리의 첫 번째 비밀 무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CO-STAR 기법입니다. 이건 특히 비즈니스 문서나 창의적인 글쓰기를 할 때 거의 뭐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 같은 프레임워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CO-스타는요, 맥락, 목표, 스타일, 어조, 대상, 그리고 응답 형식의 앞글자를 딴 거예요. 이렇게 각 요소를 하나하나 명확하게 짚어주면 에이아이가 헤맬 일이 전혀 없겠죠? 당연히 결과물 퀄리티는 그냥 수직 상승하는 겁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번 보세요. 왼쪽은 그냥 막연한 부탁이죠? 근데 오른쪽을 보면 와, 이건 그냥 지시가 아니에요. 내 의도를 완벽하게 파악한 전략 파트너한테 프로젝트를 맡기는 수준이죠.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진짜 내 팀원이 되는 순간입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게요. 이제는 그냥 명확하게 지시하는 걸 넘어서 에이아이의 생각하는 과정 자체를 우리가 직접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논리적인 추론을 하도록 만드는 아주 재미있는 기술이죠. 어떻게 하냐고요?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엄청납니다. 바로 이 마법 같은 한 문장. 단계별로 생각해보자.
프롬프트에 이 말 한마디만 추가해 보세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않고 차근차근 문제를 분석하게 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연쇄사고, 즉 Chain of Thought 기법이라고 불러요. 이런 리뷰 진짜 애매하잖아요. 배송은 빨랐는데 박스가 찌그러졌다. 긍정이야, 부정이야. 판단하기 어렵죠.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few-shot 기법하고 방금 배운 연쇄사고 기법의 조합입니다. 먼저 몇 가지 정답 예시를 에이아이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few-shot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단계별로 한번 생각해봐 라고 길을 열어주는 거죠. 이렇게 지시를 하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볼까요? 마치 에이아이의 머릿속을 들여다보는 것 같죠. 그냥 느낌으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배송 속도는 긍정 요소, 찌그러진 박스는 부정 요소, 이렇게 논리적으로 하나씩 분해해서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단계를 종합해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단순히 긍정이나 부정이 아니라 중립적이면서도 긍정적인 면이 있다는 훨씬 더 깊이 있고 수준 높은 답변을 내놓죠. 이게 바로 연쇄사고 기법의 진짜 힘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개별 프롬프트 기술을 넘어서 좀 더 크고 복잡한 작업을 할 때 쓸 수 있는 두 가지 강력한 워크플로우 전략을 알아볼게요. 바로 프롬프트 chaining과 메타 프롬프팅입니다. 프롬프트 chaining은 말 그대로 프롬프트를 사슬처럼 연결하는 건데요. 에이아이랑 계속 대화를 이어나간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예를 들어 유튜브 대본을 쓴다고 해보죠. 한 방에 대본 써줘 이게 아니라 첫 번째 프롬프트로 아이디어 다섯 개만 내줘. 거기서 제일 좋은 걸 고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아이디어로 개요 짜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개요로 대본 완성해줘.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단계를 나누면 훨씬 안정적이고 퀄리티 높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발상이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프롬프트를 써야 할지 모르겠을 때 에이아이가 직접 최고의 프롬프트를 만들어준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메타 프롬프팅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에이아이한테 역할을 부여하는 거죠. 너는 세계 최고의 프롬프트 엔지니어다 라고요. 그리고 내 목표를 설명해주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최고의 지시문을 네가 직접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거죠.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챙겨서 완벽한 프롬프트를 에이아이가 설계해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정말 많은 걸 알아봤는데요. 이 모든 고급 기술들 사실 딱 세 가지 황금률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에이아이 활용 능력은 오늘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네, 핵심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구조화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쓰지 마시고 CO-STAR 같은 명확한 틀, 프레임워크를 제공해 주세요. 둘째, 맥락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냥 뭘 해줘가 아니라 이걸 왜 하는지, 누가 볼 건지 충분한 배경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왜를 알려줘야 에이아이가 제대로 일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반복입니다. 에이아이와의 소통은 한 번에 끝나는 명령이 아니라 대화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첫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면 계속해서 추가 프롬프트로 다듬어 나가는 거죠.
이제 에이아이는 여러분에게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의도와 맥락을 깊이 이해하고 함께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창의적인 파트너가 될 수 있어요. 오늘 배운 이 놀라운 기술들로 여러분은 에이아이와 함께 어떤 미래를 그려보시겠습니까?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합니다.